음, 바로 시작. 뭐지? 아, 아주 간단한 조작법. 여긴 어디? 그러니까 일본의 한 거리 느낌? 한번 둘러봐. 에헤. 땡땡이. 개, 개, 개. 뭐지? 나쁜 사람 아니에요. 아, 결기인가. 그래, 언젠가 또 만나겠지. 뭐지? 뭐 날라다녀. 니쿠시발. 소바 먹고 싶은 느낌. 오랜만이야. 대학교 졸업 이후지. 그러게. 그리고 말인데 아직 다 못했는데 길어지니까 여기까지만 말할게. 그거 기억나? 동기 중에 말이야. 동아리에서 너랑 얘기하면 재밌어. 아하하하. 나는 회사를 그만두고 고향으로 돌아왔다. 그리 좋은 기억이 있는 도시는 아니지만 익숙한 환경이다. 큰 꿈만 꾸지 않는다면 이곳은 편안하다. 요즘 누군가 낯선 사람의 시선이나 소리를 느끼곤 한다는 거야? 왜 아무 말도 안 해? 스토커일지도? 음, 난 잘 모르겠네. 착각일 수도 있고. 그럼 난 일하러 갈게. 얘기 나눠서 좋았어. 끝이야? 아주 짧은 만남. 음, 인간은 다 이런 식으로 표현돼. 일본의 한 골목길. 뭐지? 눈을 왜 그렇게 떠?
한적한 밤의 거리. 속도 보소. 뭐지? 난 어릴 적 저 집에 살았던 기억이 있다. 가끔 꿈에서 본다. 지금은 어떤 사람들이 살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음, 모르겠지만, 약간 일본식 빌라 느낌? 댕댕이? 댕댕이. 이건 피? 나랑 상관없어. 어서 방으로 돌아가자. 의문의 분홍피. 뭐지? 일단 집에 가자. Home sweet home. 지붕이 없어. 오, 시원. 화장실. 어, 깨끗하고 깔끔한 느낌. 너저분한 거 보소. 화장실만 깔끔. 목말라. 뭐라도 마셔야지. 요즘 술밖에 안 마시고 있다. 시원. 자자. 안 자나? 수많은 댕댕이들. 눈이 이상해. 댕댕이들 싸움 났나봐. 그치. 나가보자. 아, 오늘은 사람과 오래 이야기해서 피곤했구나. 아, 아이야. 난 여기 있는데 여기 없는 사람처럼 느껴진다. 자자.
다음에 잠에서 깨면 방을 조금만 치우고 산책이나 좀 하자. 일자리를 구하는 건 그 다음에 해도 되겠지. 야, 쉬지도 않고 양치도 안 하고. 일단 누워. 하, 하, 기다려. 너한테 목줄이랑 끈을 달고 싶지만 싫어하겠지? 댕댕이? 만져. 나쁜 사람 아니에요. 야, 날쌘 거 보소. 오, 그네 탈 줄 알아? 안아줘요. 포치, 어디 가는 거야? 이름도 있어. 포치. 포치, 이제 너무 많이 달렸잖아. 그래도 오랜만에 이렇게 많이 뛴 것 같아. 즐거웠어. 아하하. 해바라기들. 엄청 커. 포치? 왜 숨었대? 포치. 뭐지? 야, 덩치 보소. 무서운 꿈을 꿨어. 어릴 적 내가 키우던 개의 꿈을 꿨다. 함께 뛰고 함께 놀다가 그 장소에 도착했다. 나는 포치를 놓쳐버렸고 그 후로 어디 간 건지 모른다. 쓰레기 정리한 후에 조금 산책이나 할까. 아련한 꿈. 음, 댕댕이들 다 해산했고.
집 좀 치우자. 안 치우나? 만져. 청소하고 산책하자며. 어? 어, 어. 하, 하. 이건 사람의? 누가 이런 짓을. 치워야지. 이것도 쓰레기 봉투에 넣어도 되는 걸까? 신고를 안 하고? 그래. 이것을 가서 버려. 안아줘요. 어? 뭐지? 만져. 계란 만두까지 올린 찰진 라면. 못 참지. 너 개를, 그 개를 조심하는 게 좋아. 에? 개? 십이. 가서 뭐 좀 사자. 여기 버려. 벌레 소리. 낭만 있어. 어이, 이 마을로 돌아왔구나. 응. 해, 너도 별일 많았겠네. 아, 근무 중인데 너무 오래 얘기했네. 감시 카메라도 있는데. 다음에 또 이야기하자. 음. 오랜만에 만난 사람들. 오, 조리퐁 뭐지?
새우깡. 물 열어. 뭐지? 무슨 소린가? 어, 어. 댕댕이? 이분 눈빛이 심상치 않았어. 어, 어. 무슨 식인 댕댕이야? 집에 가자. 댕댕이들 난리 났어. 난 그냥 응시하기만 하는 이분들 뭐지? 티티. 부숭부숭한 거 보소. 뭐지? 아, 여기도 약간 난리 난 것 같은 느낌. 도와줘, 개가, 개가. 얘네들 대체 뭐야? 야. 잠깐 저기, 우와, 우와. 이게 대체 무슨 일인가? 음, 집에 가자. 고양이들 움켜줘. 인간을 분해해버리는 댕댕이들.
뭔가 있어. 꿈이야. 전부 잠든 상태에서 꾸는 꿈일지도 몰라. 이제 자야겠다. 그래. 가서 자자. 정말 대단한 하루였어. 바로 손도 안 씻고 누워. 포치, 도대체 어느 게 포치인 거야? 포치? 만져. 야, 알 수가 없네. 다 똑같이 생겼어. 만져. 원래 댕댕이들은 사람이 다가오면은 막 꼬리를 붕붕붕 하면서 달려오던데 포치는 도망간 것 같았어. 다 가만히 있고. 찾았다. 포치 여기 있는 거야? 넌 여기서 포치가 아닌 무언가가 된 거야? 그렇다면 나는, 나는 의문의 그 허름한 집. 그래, 다시 가보자. 수북한 해바라기들. 분위기 있어. 야, 부숭부숭한 거 보소. 포치야? 목청이 대단한 댕댕이. 안아줘요. 귀여운 거 보소. 그렇구나. 그랬던 거구나. 꿈이 아니었어. 난 너를 만났던 거야. 계속 이 장소에서, 현실에서. 너는, 포치는 변하지 않아. 나에게 있어서 포치는 그저 커졌을 뿐이잖아. 정말 좋아해. 다이스키. 야, 하늘 보소. 음. 댕댕이 세상.
야, 시원하게 뚫렸고. 내가 고향으로 돌아왔을 때 그 다툼이 벌어졌다. 개와 개, 두 개의 그룹이 있었다. 포치를 보스로 둔 그들은 그 주인인 나에게 사냥을 보여주려 했다. 그 승패가 어떻게 됐는지는 모르지만 결국 사이좋게 된 것 같았다. 음... 잘 지내, 한달. 그 와중에 고양이들은 피자를. 난 네가 그 큰 개랑 만나는 걸 알고 있었어. 하지만 난 고양이가 좋아. 뭐 그냥 그렇다는 얘기야. 어, 못 참지. 주물러. 야, 우동도 먹고 피자 못 참지. 두툼한 거 보소. 뭐지? 색다른 분위기. 포치 안아줘요. 또 어딜 자꾸 튀는 거 보소. 만져. 정말 너랑 나의 추억이 담긴 장소 망가뜨리지 마. 정말 그런 얼굴 해도 안 돼. 뭐지? 어디 숨었대? 음, 약간 취일한 감성. 그 큰 덩치를 어디에 숨긴 거지? 그치? 이런 날들이 계속되면 좋을 텐데. 하지만 그렇게 되지 않을 거라는 걸 알고 있어. 어릴 적 집에서 부모님이 언쟁할 때마다 난 항상 포치와 산책을 나갔다. 내가 참기 어려워서가 아니라 포치가 그런 고성을 듣지 않았으면 해서. 이 도시가 무너져도 상관없어.
음, 포치의 느긋한 오후. 야, 하늘 색깔 쩔고 해바라기들, 꼿꼿해. 음, 수많은 댕댕이들. 여기가 약간 아지트 느낌? 포치 나와 함께 있어줘서 고마워. 나를 맞아줘서 고마워. 사랑해. 아, 박수.